우리 사랑스러운 콩이가 창밖을 바라보고 있네. <laughs> 이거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올지 모르겠다. 벽에. 아, 벽에도 아니지. 응? 쿠션을 양쪽으로 딱 해주고 엄마가 이렇게 이불을 덮어주고 이렇게 사이드로 딱 기대서 해주니 이렇게 창밖을 바라보고 있네요. 딸내미, 너 가을 타냐? 응? 그렇게 좋아? 엄마가 이렇게 목욕시켜주고 이불 이렇게 폭신폭신한 걸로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. 우리 딸내미. 아이고 세상에 개팔자가 상팔자라더니만은. 에이, 이거 봐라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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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해 딸내미. <laughs> 왜 이렇게 안 이쁘게 나오냐. 사랑해. 엄마가 지금 완전 편하지 너. 완전 편하지 너 지금. 이러고 있거든 진짜. <laughs> 대박. 대박. 그저 뭐가 그렇게 좋은 것일까요?